조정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쓱싹싹 발라. 출근함. 바로 러닝 신고 일찍. 안녕하세요. 운동하는 피지오 조정. 오늘은 팔월 언제야? 오늘 팔월 이십육일 아닌데? 오늘은 팔월 이십팔일 목요일이고요. 아침 운동하려고 일어났습니다. 아침 운동 가려고 간단하게 양배추즙하고 유산균하고 크레아틴 먹었고요. 그리고 그래놀라도 조금만 먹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월수금 크로스핏 주삼회로 가고 나머지는 러닝을 하는데 요새는 낮에 뛰기가 너무 훈련 효율이 너무 떨어져서 저는 러닝 코치다 보니까 어느 정도 강도도 있고 어느 정도 계획한 바대로 훈련을 해야 되는데 그래야 훈련 효율이 높아지니까 열 때문에 그런 훈련 목표를 못 채우는 경우가 좀 있을 수도 있겠다 싶어서 러닝은 저녁에 하고요. 화목 아침에는 개인 운동으로 크로스핏 박스에 가서 운동을 합니다. 그렇게 되면 결과적으로는 총 운동량은 많아지는 건데 지금 어차피 제가 바디프로필 촬영이 십칠 일 정도 남았습니다. 얼마 안 남았죠. 이 주, 이 주 조금 더 남았네. 그래서 어쨌든 운동량도 많이 채우고 붓기도 관리할 겸 화목에는 추가적으로 아침에 개인 운동을 가고 있습니다. 지금 몸 상태는 몸 상태는 그렇습니다. 제법 많이 빠졌어요. 천천히 했는데. 자, 아침에 그래놀라 하나 씹어 먹고 절대 악력이 약한 게 아닙니다. 아까 바디로션을 바른다고 아이고 워밍업 그래놀라를 씹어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바디프로필은 주 운동이 이제 크로스핏이랑 러닝이다 보니까 사이즈가 너무 줄어들 것 같아서 이렇게 공복을 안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음흠. 음, 음, 음. 운동 시작해 보겠습니다. 얼굴이 와 이러네. 오늘 비씨에이에이인데 저희 박스 대표님이 지원을 받은 제품을 무료로 회원들한테 뿌리고 있습니다. 유튜브 먹프리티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아싸, 미녀 게스트. 미녀 게스트.
미녀, 미녀 깐 거지.
러닝을 하고 와서 미녀 상태가 안 좋습니다.
아주 안 좋습니다.
그래도 최소 예쁘다.
감사합니다. 용돈 챙겨왔거든.
<laughs> 어제 짜게 먹어가지고 아침에 붓기가 좀 심해서 얼굴 상태가 이렇습니다. 이게 뭔가 다이어트 때문에 탄단지랑 콜레스테롤 이런 거를 제한을 하니까 아, 나트륨이라도 많이 먹자 이런 세팅으로 식단을 하고 있어요. 원래도 짜게 먹는데 나트륨은 살이 직접적으로 찐다기보다는 수분을 가둬둬서 붓기를 만듭니다. 그래서 살이 찐 것 같은 느낌. 근데 그거는 뭐 땀 빼고 화장실 가고 물 자주 마시면 빠지는 거라서. 하지만 대부분의 나트륨이 높은 음식은 지방이나 당이 함께 높기 때문에 주의를 하셔야 된다. 순수한 나트륨은 괜찮다. 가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선수 화이팅!
화이팅!
자, 운동 끝나고 태닝하면서 집까지 걸어가고 집 가서 씻고 밥 먹도록 하겠습니다. 개운하게 맛지기네. 자, 이제 씻고 왔습니다. 밥을 먹을 거고, 오늘 밥은 얼마 전에 산 광안리 올선데이 베이글이고요. 에브리띵 베이글이라고 해서 곡물이 쏙쏙 박혀있는, 곡물이라기보단 깨가 쏙쏙 박혀있는 요 베이글에 땅콩버터 발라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슥슥 싹싹 발라서. 혈당 스파이크 들어보셨죠? 혈당 수치가 낮은 상태에서 탄수화물 등에 당이 들어갔을 때 확 높아진 혈당을 낮추기 위해서 인슐린이 분비됐다가 그게 과도하게 분비가 돼서 갑자기 텐션이 확 낮아지고 배가 고파지는, 전두엽을 자극해서 미친 듯한 허기를 느끼게 되는, 그거를 방지할 수 있는 게 땅콩 버터라고 합니다. 음, 와, 짜릿하다. 제가 아침에 조금 고강도로 운동을 하다 보니까 확 텐션이 올랐다가 이제 공복 상태가 되고 아침을 먹고, 만약에 혈당 스파이크가 와버리면은 오전에 수업할 때 텐션에 영향을 줄까봐 그게 좀 걱정돼서 먹긴 합니다. 맛있기도 하고. 음. 제가 바디 프로필 찍으면 보통 체지방률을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정도로 맞추고 찍습니다. 근데 한 삼 퍼센트까지 빼보니까 사진을 찍었을 때 몸은 쩍쩍 갈라지는데 얼굴이 맛이 가더라고요. 안 그래도 반쯤 맛이 가있는 얼굴인데, 그래서 이번엔 좀 적당히 속도를 맞춰서 바디 프로필 당일날 됐을 때 딱 한 삼 퍼센트대, 사 퍼센트대 진입할 수 있는 속도로 천천히 빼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아무래도 체지방이 너무 낮으면 또 텐션이 떨어지겠죠. 기력이 딸리겠죠. 그럼 또 수업의 질이 낮아질 수도 있고, 물론 그런 적은 없었습니다만은 혹시나 이제 서른 살 넘었으니까 저는 뭐 다이어트 한다고 혹은 뭐 자기 취미생활로 운동한다고 그걸로 인해서 수업의 질이 떨어진다? 미안하지만 그런 분들은 다른 일을 찾아보시는 게, 개인적으로 저는 그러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해서, 일단 나를 바라봐주는 회원분들이 있기에 본업이 있는 거고, 본업이 있기에 부업이나 그런 여가 활동, 추가적인 활동이 있는 거라서 경각심을 좀 가지면서, 또 회원분들한테도 마찬가지고 제가 좋아하는 사람들, 저를 응원해주는 사람들, 제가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해. 음. 다음은 미리 갈아놓은 블루베리랑 오트밀 파우더, 프로틴, 그 다음에 아몬드 두 개 요렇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시원하게 먹으려고 조금 얼려놨어요. 그리고 영양제 다섯 개랑 같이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침 영양제는 다섯 개, 점심 영양제는 여덟 개, 아니 아홉 개, 유산균까지 하면은 열다섯 개 먹네, 영양제를.
아, 벌써 다 먹다 아침. 음, 또 하나 제가 공개할 게 있는데, 제가 그 이번 주 토요일에 무도런 있죠, 무도런. 저번에 서울에서 열렸는데 이제 무한도전 이벤트 마라톤이죠. 그래서 그게 서울에서 열렸었는데 이번에 아 잠깐 썸네일을 찍느라 이번에 토요일에 부산에서 열립니다. 제가 그거 신청을 해놨는데 굿즈 패키지가 왔거든요. 그래서 뛸 때 입을 수 있는 옷이라던가 양말이라던가 그거 언박싱하고 출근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unboxing let's go. 이제 이건데 뜯어보겠습니다. 아, 나이스. 와, 요렇게 생겼고요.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언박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지도랑 이벤트 안내도, 배번표, 설문 큐알, 어, 이런 것도 있구나. 어, 피부 보호 로션. Wow, protein water 몇 그램? 이십 그램. 좀 적긴 한데 지방 없고 당 없고 아르기닌, 에너지 젤 두 개 있고요. 어, 많이 준대. 헤어밴드, 야, 비타오백, 키링, 양말, 바지, 가방, 티셔츠 요래 줍니다. 아, 괜찮네, 괜찮네. 어, 나중에 입어보도록 하고 저는 이제 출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되게 짱짱하네. 운동에 집중해. 빨리. 저는 이제 퇴근을 했고요. 오늘 오후는 진짜 바빴습니다. 또 바쁘면 또 좋아. 시간도 빨리 가고 그만큼 마치면은 그 보람에서 오는 뽕이 장난이 아니기 때문에 어, 저는 이제 집으로 가서 바로 씻고 쉬는 게 아니고 러닝을 하러 갑니다. 우리 하이어짐 회원인 규림씨하고 수영부터 해서 뭐 광안리까지 가볍게 존 투 러닝 회복을 위해서 뛰기로 했고요. 한 팔 킬로미터 정도? 그러면은 뭐 아무리 늦어도 오십 분, 오십오 분 안에 끝나지 않을까.
요즘 제가 훈련 스케줄을 어떻게 잡고 있냐면은 월수금은 고강도 운동을 하고요. 그 다음에 화목은 아침에 저강도 운동을 하고 저녁에 러닝을 하는데, 화목 중에 한 번만 이제 고강도 러닝을 하고 한번 recovery run, zone two 러닝을 합니다. 그렇게 하고 주말에도 역시 좀 부담스럽지 않게 컨디션 회복을 위해서 중저강도 러닝을 하고요. 토요일이나 일요일 중에는 완전한 휴식을 취합니다. 그런 식으로 해서 컨디션도 가져가면서 수행 능력도 좀 올릴 수 있는, 그 와중에 이제 디테일한 훈련 내용은 제가 그날그날 짜서 하는 거고, 아무튼 그래서 오늘은 러닝을 zone two 러닝으로 부담스럽지 않게 뛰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챙겨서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나왔습니다. 일단 박스로 가서 회원들끼리 만나서 오늘 뭐 zone two니까 간단하게 몸 풀고 바로 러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러닝 끝! 러닝 다 뛰고 들어왔고요. 아주 아주 느린 속도로 천천히 광안리 밤바다 보면서 오십 분 조금 넘게 뛰었습니다. 속도는 아마 육삼구 후반인가 했던 것 같은데, 근데 저는 이렇게 해서 오늘 일정 모두 마무리했고요. 이제 마지막 끼니 먹으면 끝입니다. 다이어트 중이긴 한데 컨디션이 사실 엄청 좋아요. 오히려, 오히려 좋은 것 같아요. 규칙적으로 먹고 좋은 거 챙겨 먹고 술 덜 마시고 술이 없는 게 좀 많이 아쉽다. 지금 다이어트 상태 이 정도. 자, 저는 오늘도 컨디션 조절하기 위해서 일찍 밥 먹고 바로 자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또 아침에 크로스핏을 하러 가야 되기 때문에 재빠르게 마지막 끼니 먹고 소득 및 취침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도 기똥찬 하루 보낼 수 있도록 다들 알겠나?